안녕하세요. 이월 십구일 아침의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아마도 자신이 느끼기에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재판관들, 사무원들을 포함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 모아놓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나는 늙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 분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셨고 그 덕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또 아직 정복할 땅이 남았지만 그것을 이제 제비 뽑아서 우리가 다 분배까지 마치게 됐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의 싸우심을 계속, 어, 계속 그, 그분의 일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살려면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 율법을 잘 지켜서 거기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여러분 또 우리 민족을 위해서 싸우실 것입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그, 그렇게 살아왔던 게 여호수아의 삶이었어요. 출애굽 당시부터 광야 생활 그리고 여러 과정을 통해서 오늘까지 오게 된 것이지요. 그것은, 이것은 진짜 여호수아의 체험담입니다. 체험담. 그가 경험했던 그 모든 역사들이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말씀도 하세요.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싸움은 멈추실 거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그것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을 때, 여기 보면 여기에서 어, 이방 민족들과 혼인하고 그들과 교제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방 민족을 다 쫓아내지도 못할지언정 그들과 교제하고 혼인 맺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과 싸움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일들이 올무가 돼서 결국 옆, 옆구리에 채찍, 눈의 가시처럼 우리를 괴롭힐 것이며 결국은 그 땅에서 완전히 멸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잘 지켜서 그대로 살아야지 그것을 떠나서 우리의 편의대로 생각하고 우리의 편의대로 해석하고 우리의 편의대로 이렇게 살게 되면 결국에는 그것이 우리의 올무가 돼서 우리를 더 괴롭힐 거라는 것이죠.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두 가지인데요. 뭐냐면 말씀대로 살 때는 하나님께서 그 선한 일들을 이루게, 이루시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재앙도 받아야 할, 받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진짜 그대로 다 일어납니다. 그대로 다 일어나는데 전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는 선한 일들이 이어질 것이지만 그렇지 않을 때, 그러니까 우리의 욕심이나 우리의 자의적인 해석, 말씀의 의도가 아닌 우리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 가지고 살게 되면 우리의 편, 편한 대로 그렇게 살게 되면 결국 그것이 우리의 올무가 돼서 우리를 괴롭힐 뿐만이 아니라 결국 우리를 멸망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어떻게 만들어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약자들을 위해서 살고 또한 공의롭게 정의롭게 살라고 그렇게 살아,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방향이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보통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설교를 들을 때 우리한테 위로가 되고 우리한테 뭔가 좋은 것을 가져다 줄 것에 대해서는 귀를 쫑긋하고 듣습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닌, 예를 들면 오늘 본문처럼 말씀대로 쫓아내지 않으면 그것이 올무가 돼서 우리를 괴롭힐 것이다. 그 올무가 되는 것들을 우리가 이미 선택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말은, 이 말씀은 우리한테 부, 불편하게 느껴져요. 그럼 그 말씀에 대해서는 마음을 닫는 경향이 있어요. 마음을 닫으면 닫을 만, 닫은 만큼 결국은 그게 올무가 돼서 우리를 괴롭힐 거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말씀을 들을 때 한 번 더 우리 스스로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왜 불편한지 한 번 더 질문을 던지고 그것에 대해서 바꿀 것은 바꾸고 버릴 것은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할 때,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향대로 정의롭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한 걸음 내딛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선한 일들을 이어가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게 나한테 거북스럽다고 그것을 잘라내고 안 듣고 귀를 닫아버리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재앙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시면서 정말 망하지 않으려면 오늘 깨달은 만큼 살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말이 불편할지라도, 그 말이 정말 거북스럽지라도 그것을 제거하고 말씀에 더 가까이 가는 삶, 그러한 일상이 이어질 때 우리의 삶은 더 아름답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한, 한 번 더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번 더 점검해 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어느 만큼 살고 있는지, 말씀의 의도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건지 한 번 더 깊이 점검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깨달아진 만큼 오늘을 살아내게 해 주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는 말씀이 우리를 불편하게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잘라낼 것은 잘라내고 해야 할 것들은 해야, 해내면서 하나님의 방향을 잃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하, 하루의 모든 일들도 주님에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